덤만화를 십 편이나 보너스로 볼 수 있다냐. 우와, 보고 싶어. 진땀. 제작자가 마지막에 울면서 악바리로 그랬다고 한다. 불쌍하니까 봐주도록 해라냥. 조금 불쌍해진다. 자, 이런데 어슬렁거리지 말고 저 익자를 진엔딩으로 채우도록 빠락 나서 플레이 해라냥. <laughs> 뭐지, 빡친데 조금 귀여운 고양이는? 귀엽긴 고, 귀여워 왠지. 하, 각선, 각성전 붉은이 제작할 때 제일 뭐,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안 그래요, 자기? 어? 각성전? 노출광 조증 천연 변태 목표로 최고의 병맛 캐릭터를 만들고 싶었지만 각성은 진엔딩이 가장 많이 짠한 녀석입니다. 진엔딩? 캐릭터 컨셉상 아이, 아이돌이지만 아주 가상의 아이돌입니다. 픽션입니다. <laughs> 현실에는 없는 스토리이며 캐릭터입니다. 진지. <laughs> 이름이 붉은인 이, 이, 붉은인 진짜 이유는 덤 만화에도 나오지만 처음 데이가 데리, 데려왔을 때 붉었기 때문입니다. 엔딩 대사에 보시면 붉은이 깨어나고 있었다, 깨어나, 깨어나고 있, 있다고 했죠? 진엔딩 일러에 붉은인의 목을 잘 봐주시길. 어, 뭐, 뭐야? 사실 붉은의 컨셉상 그의 병맛 성격은 억압받았던 붉은이 만들어낸 새로운 인격이고 원래 현실에서는 이 정도는 아니었다가 설정입니다. 그리고 표정 일러 그릴 때 진짜 밑그림이 나왔던 비운의 캐릭터. 남은 밑그림은 잘 지워야 했는데 제가 이 일러 그릴 때 멘탈이 거의 박살났을 때라 그래 병맛이니까 그냥 가지 뭐 <laughs> 괜찮아 라고 지나갔어요. 야! 공략하기 제일 쉬운 캐릭터였죠? 마지막 선택만 잘하시면 바로 진엔딩이 두둥! 저도 좋았어요. 제일 만들기 시, 좋았어요. <laughs> 쉬웠어? 욕심 같아서는 붉은이 부른 컨셉으로 가사가 있는 엔딩곡을 쓰고 싶었는데 제가 부금 찾은 곡이 외국 사이트라 한국어 원추. 예. 마지막 하지만 마음에 쏙 드는 미스테리한 엔딩곡을 찾아서 만족했답니다. <laughs> 축하드려요. 갤러리? 아, 이거 봐야겠다. 목에 자, 자, 아, 이런 거냐. 그, 뭐, 뭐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밑에 있는 거 나였어? 세상에.
네? 네, 잠깐만. 아, 몰라. 아, 몰라. 아, 몰라. 나 처음, 처음부터 할래. 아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응? 엔딩도 똑같음, 똑같음. 별 의미 없음. 남성분들도 극중에서는 여자라고 보면 돼. 단, 남성으로 선택했을 때만 볼 수 있는 메이드가 있습니다. 성차별은 아님. 아, 그래? 굳이 보고 싶으시면 남성으로 선택하시면 돼요. 제작단은 절대 추천하지 않았음. 절대. 아, 다른 게 있었어? 난 느끼, 느끼는 게 없, 없었는데. 뭐지? 아, 다시 해야 돼요, 이거? 아이, 귀찮아. 뭐, 남, 남성만? 뭐지? 이게 뭐, 뭐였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하이, 귀찮게 됐네, 이거. 아, 잠깐만. 프롤로그 왜 봤지, 내가? 아이. <laughs> 키키키. 자, 다, 다시 돌아갈 거예요. 아, 제기랄. <laughs> 자, Saturday는 했고, 이제 선데이. 왜, 왜 그러세요? 뭐, 뭐냐? 그, 그럼 일요일로 하시겠습니까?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어, 어디로 가는 건데? 응? 나 어디로 데려가는 건데? 얘 진짜 위험, 위험한 냄새가 나는데? 어째? 응? 뭐야? 바, 방이 왜 이렇게 깜깜하지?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. 이? 뭐, 뭐야? 어, 야, 뭐, 뭐냐고, 너. 당장 불 켜! 응? 나, 뭐, 뭐야? 나, 나가자. 깜짝이야, 씨.
오? 바, 방금 뭐야? 선데이 뭐야? <laughs> 뭐지? 어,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 공략, 공략한 건가 이거? Saturday, Saturday 다시 들어가 볼게요. 네, 쫓겨났어요. 자, 여기까지 일단은, 네, 여기까지 일단은 게임을 다 진행했어요. 어, 일단 진행을 하긴 한 건데 이게, 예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, 예, 오늘은 방송을 짧게 할 예정이었어요, 애초에. 그렇죠. 아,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 게임이 조금 깊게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장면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공략은 모두 다 마쳤지만 좀 더 보너스 요소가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제가 여유가 된다면은 하나하나 펼쳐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예, 즐기실 수 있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따라 목이 갈라지네. 아, 내일 일합니다. <laughs> 그럼 일단은 힘내도록 할게요. <laughs> 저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내일도 방송을 어, 어쩌면 할 수도 있어요. 기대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인사는 해야 되겠죠? 아, 인사 마지막 관례. 정말 관례상으로 하는 거니까 미, 뭐라 하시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잘 자요.